구유가 비어 있습니다. 일주일 남았어요. 준비되셨나요? 구유가 뭔지 아시죠? 그 시대에는 가축 여물통이었습니다. 더럽고 냄새나고 보잘것 없는 곳. 그런데 아기 예수님이 눕혀지는 순간 거룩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미사 때 성체를 모시는 순간 우리도 거룩한 구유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마음 그분을 모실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솔직히 연말 바쁘시죠? 모임, 선물, 연휴 계획. 정신없이 보내다 보면 성탄이 그냥 쉬는 날로 끝나버립니다. 오늘 딱 일 분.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성탄은 확실히 다릅니다. 성당친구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도 꼭 만나요. 자, 대림 마지막 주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비우기, 나누기, 기다리기. 하나씩 갈게요. 첫 번째, 비우기입니다. 구유에 아기 예수님을 모시려면 먼저 자리를 비워야 합니다. 고해성사 이번 주 안에 꼭 보세요. 본당 홈페이지나 공지사항을 확인해 보세요. 성탄 특별 고해 시간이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달력에 표시해 두세요. 두 번째, 나눔입니다. 예수님은 화려한 궁전이 아니라 가난한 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이 의미 실천으로 옮겨야겠지요. 어렵지 않아요. 아니면은 옷 정리해서 기부하기, 이웃돕기 성금에 참여하기, 홀로 계신 어르신께 전화 한 통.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내 것을 내어놓는 마음이에요. 세 번째, 기다리기. 이게 가장 어렵고 중요합니다. 연말의 소음을 잠시 끄세요. 하루에 딱 오 분 조용히 앉아서 이 한마디만 하세요. 오소서 주 예수님. 일 분도 괜찮아요. 자, 지금 바로 실천해 볼까요? 잠시 멈추고 눈을 감고 함께 해주세요. 오시는 주님, 저를 당신의 구유로 삼아 주소서. 오소서 주 예수님. 아멘. 대림 마지막 주 세 가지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대림은 어떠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복된 대림 되세요. 우리는 다음 주제로 곧 만나요. 아멘.